지난 화의 블던.
화염의 세례!
멍청하긴 빛의 심판을 피했던 용족은 없어.
그까짓 걸론 우리 고대룡족을 막을 수 없다.
아저씨 일어나신 거예요?
너 불돈이야?
맞아요. 저 알아보시겠어요?
그 뿔은 어떻게 된 거냐?
뭐 아저씨가 잠든 동안 열심히 훈련한 증거죠.
그렇군. 이제야 등을 좀 맡길 수 있을 정도로 듬직해졌네.
<laughs> 뭐 당연하죠.
그건 그렇고 내가 얼마나 누워 있었던 거야?
한 2개월 정도 됐어요.
뭐? 2개월이나 누워 있었다고?
네.
그동안 별일 없었어?
뭐 간간히 용족이 찾아오긴 했는데 다 처리했고, 그런 일 빼고는 없었는데요?
그런가? 다행이네.
뭐야? 언제 일어났어?
제프님!
괜찮은 거야? 몸은 좀 어때?
아파 죽겠습니다. 몸도 무겁고요.
그 정도면 다행인 거야. 너 완전히 죽을 뻔했어. 그때 상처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알기나 해.
아저씨, 제프님이 아저씨 살리려고 2개월 동안 매일매일 치료했어요. 제일 고생하신 분이에요.
어째서 그렇게까지. 저는 그냥 평범한 인간일 뿐인데.
야, 임마. 네가 죽으면 너희들을 지켜주지 못한 내가 제일 힘들어져. 그래도 너희들은 세이든이 나한테 부탁하고 간 애들인데 잘못되면 나 세이든 얼굴 못 봐.
아, 아, <laughs> 감사합니다. 덕분에 무사히 일어날 수 있었던 것 같네요.
그래, 깨어나줘서 고맙다. 뭐, 고마운 건 고마운 거고 너는 이제부터 재활치료에 들어간다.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너는 지금 당장 제대로 걸을 수도 없을 텐데.
참나, 겨우 2개월 누워있던 걸로 무슨... 아이!
<laughs> 나약하긴 하네. 이래서 근력 운동을 열심히 했어야지. 자, 일단 꼬밤, 너는 나랑 같이 재활을 목적으로 운동하는 거다.
아, 무슨 맨날 운동만 해요. 제프님 헬창 같아요.
별청? 그게 뭔진 모르겠지만 좋은 의미로 받아들이지.
제프님, 저 일단 순찰 나갔다 올게요.
아, 그래. 시간이 벌써 그렇게 된 건가? 아, 다녀갔다 와.
뭐, 이제는 순찰도 가요?
<laughs> 당연하지. 전에 보여도 상당히 성장을 했다, 이 말이야.
이제는 꽤나 용족같이 보이네요.
자, 오늘도 힘차게 가자. 곧 중간계로 갈 수 있을 거야.
그래, 수령족의 수장이 바뀌었다고?
네, 그렇습니다.
1018년 만이다.
네? 그게 무슨...
고대 용족이 신족에게 패배하고 계약에 묶여 고통받은 세월, 변화가 일어난 게 1018년 만이다. 우리 중간계와 신계는 인간계에서 일어나는 일에 따라 많은 영향을 받지. 신족과 용족들이 인간계는 더럽다고 하는 이유 알고 있니, 로빈?
네, 알고 있습니다. 용족과 신족은 인간계에서 자신의 힘을 모두 쓰지 못하기 때문에 저주받은 땅이라고 알려진 소문이 와전되어 지금은 더러운 땅이라고 합니다.
그래, 잘 알고 있구나.
그리고 제일 무력한 인간들이 사는 곳입니다. 그들은 혼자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약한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모순적이게도 중간계와 신계에 영향을 끼치는 건 언제나 인간계란다. 이 인간계에 무슨 일이 생겼는지 정찰에 한번 다녀오겠니?
아, 내키진 않지만 일단 해볼게요.
이 썩은 중간계와 신계에 변화의 바람이 불기를.
응? 이건 뭐지? 기존에 있던 흔적들과는 약간 다른 흔적인데? 도대체 무슨 용족이지? 용족은 4개의 종족밖에 없는 거 아니었어? 아, 일단 흔적을 따라가 보자. 뭐야? 사람 시체? 주변에 독이 퍼져 있는 건가?
어? 아? 에?
당신 도대체 정체가 뭐야?
아, 일단 저 공격하러 온 건 절대 아니에요.
뭐? 공격? 그게 더 수상한데? 주변에 퍼진 이 독들은 뭐야?
아, 이건 제 몸을 감싸서 보호하려고 만든 젤리예요.
뭐? 젤리?
우리 같은 동룡에게는 젤리거든요.
동룡. 역시 너도 용족이구나. 청염 절단!
우와! 잠시만요. 저는 푸른 불꽃을 쓰는 고대 용족을 찾으러 왔어요.
그래, 잡아가려고 왔겠지.
아니에요. 이거 일단 설명을 들어보세요. 여의주! 여의주!
여의주?
일단 얘기를 들어보세요. 당신 대전쟁 이후에 유일하게 살아남은 고대 용족 맞죠?
그래, 맞아.
그럼 이 중간계와 신계에 대한 비밀도 알고 계시겠네요.
제프님이라는 활용족에게 들었으니까.
어? 제프 아저씨요?
응? 뭐야, 아는 사이야?
당연하죠.
이봐!
으아, 뭐야!
다른 느낌의 용족이 들어왔나 했더니 네 놈이었냐?
제프 아저씨!
로벤, 동룡이 여기는 웬일이지?
니아님께서 인간계에 무슨 일이 생겼는지 알아보고 오라고 하셔서.
뭐야, 벌써 소식이 거기까지 퍼진 거야?
잠시만요. 같은 용족 아니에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저한테도 이해되게 설명 좀 해주세요.
아, 그래. 아, 설명해줘야지. 중간계에도 생활을 할 수 있는 곳과 없는 곳이 있어. 기본적으로 중간계 생활을 할 수 있는 곳에선 신족에게 드러난 용족은 총 4종족이야. 화룡, 수룡, 지룡, 뇌룡. 이 네 종족은 신족에게 충성을 맹세하며 영생을 사는 계약을 맺었지만 나머지 두 용족, 독룡족과 풍룡족은 그 어느 편에도 서 있지 않았어. 하지만 그 두 용족은 어느 누구의 방해도 받고 싶지 않았고 결국 중간계에서 제일 황폐하기로 유명한 어느 계곡 사이에 터전을 잡고 살아가고 있었지. 하지만 로벤, 네가 왔다는 건 니아가 결국 다시 신족과 전쟁을 원한다는 걸로 알아들어도 되겠지?
저도 니아님의 계획은 모르겠지만 일단 무슨 일이 생겼나 걱정돼서 그런 거 아닐까요? 일단 고대 용족을 찾으라고 해서.
그래서 원하는 게 뭐예요?
아니 진짜 그냥 정찰만 하고 오랐다고요. 그리고 세이든 영감님께 우리 동룡의 오브도 넘겨줬었는데.
어? 동룡의 오브? 설마...
그럴 줄 알고 동룡의 오브를 가져왔지. 부식!
그렇구나. 그럼 나를 구하기 위해서 그때 도움을 주신 거였구나.
일단 인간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부터 알아야겠는데요?
뭐, 별일 없다. 고대룡족 한 놈이 인간계로 도망쳤고 그 고대룡족이 커서 수룡족의 수장이 활동을 못하게끔 만들어서 다른 자가 수장을 맡게 됐다.
무슨... 진짜요? 당신이 그렇게 강하면서 아까 진심으로 상대한 거예요? 진짜 너무하네요.
아, 뭐 일단 인간계에 내려온 용족은 다 죽이자가 목적이었거든요?
일단 알겠어요. 저는 이 내용 그대로 니아님께 전해드리러 갈게요.
알았으니 어서 가봐라.
네.
제프님, 아저씨는 어떻게 하고 여기 오신 거예요?
아, 쓰러졌어. 운동이 너무 힘들었나 봐.
아, 네.
너도 준비해라. 동룡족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건 저기 중간계에서도 무슨 변화가 있다는 거니까. 조만간 다시 바빠지겠구나.